안녕하세요, 주빡이입니다. 8월 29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이제 10시 54분 지나고 있어요. 자, 에코프로머티는 제가 거듭 강조해 드렸죠. 에코프로 그룹 중에서도 가장 움직임이 좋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어제 금양 관련해서 8천억 공시가 한번 떴었죠. 요 공시로 전체적인 2차전지 관련주 한번 훑어봤었는데, 에코프로 그때도 어제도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에코프로머티 흐름이 제일 좋다. BM과 에코프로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 일단 지지받던 라인이 이탈하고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보인다면 에코프로머티는 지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의미 있는 라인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아침부터 여기 시가죠? 오늘 아침부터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오늘 흐름입니다. 현재 흐름도 지금 우상향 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어저께 금양빨이어서 그랬나요? 금양 때문에 좀 갑작스러운 이런 하락, 동반된 하락이 좀 보여졌어요. 금양은 거의 뭐 폭락이었죠. 폭락을 했지만 에코프로라든지 뭐 BM, 포스코홀딩스는 소폭 하락을 보여주고, 오늘 다시 일단 그래서인지 일단 반등이 나와주기는 하고 있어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머티는 이렇게 뭐 상승이 나와주긴 하지만 여전히 미미한 상승이기 때문에 요 위에 계신 분들에게는 아직 턱없이 부족한 주가죠. 가격이 좀 턱없이 부족하다. 여기 최소 여기 정도는 돌파해서 상승이 나와줘야 요 앞에 단기적으로 물려있는 개인 주주분들에게는 좀 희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종가 이렇게 윗꼬리 달지 않고 여기 앞에서 많이 부딪혔던 요 라인을 뚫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83,300원, 제가 의미 있다고 생각했던 83,000 여기를 안착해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상승이 한번 나와주는 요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면 돼요. 단계별로. 그러면 10만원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 다른 얘 혼자만 움직일 수도 없는 노릇이에요. 그래서 에코프로라든지 뭐 BM, 같이 동반돼서 움직임을 보여줘야 좋은 흐름이 이런 그룹, 에코프로 그룹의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지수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렸죠. 요거 브레이크 하락 이후에 도치 브레이크 잡고 어제 밀렸죠. 밀렸는데 이 밀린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미리 일단 오늘 이런 추가적인 하락, 이런 추가적인 하락에 대비해서 나온 물량들 미리 개인 주주들보다도 먼저 빠르게 움직이죠. 예, 돈이 먼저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렇게 브레이크 잡아줬으나 어제 하락이 이렇게 다시 발생을 했던 거고, 브레이크가 잡혔지만 하락이 나오면 밀린다고 했죠. 예, 브레이크가 밀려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 근데 역시나 이렇게 갭하락이 나와버렸어요. 자, 엔비디아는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실적이 좋게 나올 거다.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실적은 충분하게 좋게 나올 거이지만 실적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뻥튀기 될 수 있다라는 그거에 대한 좀 믿음은 없었습니다. 믿음은 없었고 그거에 대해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지도 않았고요. 제가 요 트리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세 번 맞고 지금 우하향하고 있는 상태에서 실적이 동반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제 물량 여기서부터 계속 엔비디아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해가지고 여기 일정 구간에서 다시 뚫고 내려갔다 올라오면서부터 계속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이라든지 엔비디아 좋다 좋다 해서 계속 사라고 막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이거는 물량을 자꾸 떠넘기는 것밖에 안 돼요. 그 꼴은. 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나스닥 영향 미칠 수밖에 없었고, 시간 외에서도 거의 마이너스 8% 이렇게 하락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영향이 오늘 우리나라 증시에도 고스란히 반영이 되었다. 왜냐면 나스닥 영향이 무시를 못해요. 나스닥이 물론 미국 그 장을 따라다니는 건 아니지만 나스닥이 급락을 했다? 폭등을 했다? 라고 하면 시초에 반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나스닥이 급락을 하게 되면 시초에 갭하락을 하거나, 거의 70에서 90% 이상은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참고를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날은 시초가 매매 하실 때 일단 한 발 물러서서 잠깐 물러서서 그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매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단 요 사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현재 지수는 현재 요 박스권 요 사이에 있는 상황이고 750포인트 이탈하지 않고 다시 지지받는다면 여기는 재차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힘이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이런 그림이 나오면 내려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이런 기술적 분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예. 물론 정보, 재료, 예, 이런 거 중요한데요. 정보와 재료 중요한데 기술적 분석을 무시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그런 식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에코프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렇게 힘이 빠졌으나 여기 추가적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어제 금양 따라서 이렇게 한번 이탈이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 그리고 나서 다시 <clears throat> 밑에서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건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되면 여기 단기간으로 봐도 추세가 요 구간만 봐도 아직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된 게 아니죠. 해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되냐? 81,000원 여기가 이탈이 되는지 체크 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크를 해주시라는 말은 여기서 상승이 나왔다라고 해서 매매를 조금 바로 즉각 바로 매수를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켜보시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1차로 들어갔다 그러면 여기까지 체크를 돌파가 되는지, 뚫리는지 아니면 지지받는지 그걸 확인하고서 2차로 진입을 하고 여기가 재차 뚫린다 그러면 손절을 단기적으로 손절을 하시고, 예, 지금이 이렇게 높은 자리는 아니잖아요. 예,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여기 손절가가 지금 현재 짧기 때문에 손절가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해보셔도 좋다. 예, 밑에서 반등이 나오는 요 시점에 따라서, 예, 요런 반등이 나오면, 예, 요렇게 갭 떠서 한번 이 자리를 헤딩하러 한번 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1차로 진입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수익을 챙겨 보실 수도 있고, 만약에 돌파가 나와서 안착을 한다. 그러면 일단 1차 홀딩, 그런데 비중을 더 태우고 싶어. 그러면 여기 지지받는지 확인을 하고 2차 물량을 태우고 난 후에 여기서 이제 평균 단가가 좀 높아졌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 뚫리기 전에 또는 뚫렸을 때 종가상 뚫렸을 때 체크를 해서 일단 자금 확보를 먼저 하시는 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예, 비중 불타기를 하시던지 물타기를 하시던지, 그러니까 내가 기준, 나의 기준, 뭐 마이너스 3%가 내 손절 기준인지, 아니면 내가 근접하게 잡아놓은 뭐 마이너스 5%가 됐든 마이너스 7%가 됐든 요 기준, 요 금액대를 기준으로 손절을 할 건지에 대한 이런 계산, 체크, 예, 이런 거 해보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기 어제까지만 해도 여기 근접하게 16만 4,500원 근접하게 내려왔었죠. 근데 여기서 밑에서 시작을 했어요. 시가를 기준으로 오늘 이탈 없었고 16만 4,500원이 돌파됐을 때 또는 시가에서 한번 이런 충격을 줬으니까 시가부터 보고 매매를 할 수 있었다. 그러면 에코프로 BM에 대한 2%에 대한 수익, 현재까지에 대한 수익은 챙겨볼 수 있었다. 예, 이렇게 체크가 되겠죠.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여기 사이에서의 움직임 지속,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요 33만 8천원, 예, 요 한 줄 있는데요. 밑에 한 줄 더 그어드리자면 여기겠죠. 동일하게 저점이 뚫리면 뚫리지 않아야 될 라인. 근데 폭이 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요 사이에 박스권과 박스권 사이에 기준을 세워놓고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체크를 해놓고 매매해 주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어제 이렇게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어제 동일한 충격으로 33만 8천원을 뚫고 내려갔지만 어제 그 충격 다시 만회하는 요런 모습 보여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항상 이럴 때 지켜보셔야 되는 의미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충격이 한번 딱 발생을 해요. 근데 종가상 이탈을 했어. 이렇게. 그러면 다음날 흐름을 보고 시가가 어느 위치에서 시가가 이렇게 뭐 여기서 뜨던 여기서 뜨던, 예, 떠요. 그러고 나서 시가가 이렇게 하락을 보여줬지만 이거 하락입니다. 하락을 보여줬지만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이렇게 밀어버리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매매를 해보셔도 돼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하루 정도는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상승 그리고 상승, 상승 나오다가 쭉 밀고 내려왔어요. 쭉 밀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내 종가가 이탈을 했어. 하지만 다음날 시가 형성이 됐을 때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요런 캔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쵸? 더군다나 거래량이 없었을 때, 그리고 또 악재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요런 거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하락을 했지만 여기 밑에서만 하락을 하면서 쭉쭉쭉쭉 이렇게 내려가지 않는다? 그럼 요렇게 회복을 합니다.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종가가 이탈을 했다고 해서 바로 뭐 손절을 쳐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근접하게 매매를 뭐 하셨던 분들이나 손절가가 짧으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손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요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무서운 게 뭐냐, 요런 하락이 발생한 이후에 갭하락이 크게 나올까봐, 이게 무서운 거잖아요. 그죠? 갭하락이 크게 나올까봐. 요게 걱정이 되신 분들은 손절을 하시면 되고, 이거라도 한번 체크를, 이왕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 이왕 여기까지 한번 나오더라도, 갭하락이 나오더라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음날 흐름 체크 한번 해보실 필요 있고, 시가를 기준으로 밀고 내려간다 라고 하면 바로 손절을 하셔도 좋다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금양은 어제 이런 강한 충격 발생을 했죠. 여기 이탈을 하고 여기 51,000원 라인마저 이탈을 해놓고, 자, 이렇게 이렇게 종가를 형성을 했지만 갭하락이 나왔어요. 갭하락이 나오고 나서 여기 요런 거 요렇게 밀고 내려갈 때 손절을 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예. 물론 여기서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요렇게 회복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회복할 수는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일봉에서 체크를 하는 게 빠르게 손절을 나가기 위해서는 분봉으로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이게 오늘 흐름이에요. 자, 보시면 시가부터 밀고 내려왔어요. 예, 5분봉 캔들입니다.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니까 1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확 밀어버렸죠. 예, 밀어버렸으나 어떻게 돼요? 종가를 기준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여기서 다시 말아 올리죠. 제가 1분, 5분, 1봉 요거에 대한 기준, 완성된 캔들로 매매를 참고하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1분봉에서 요렇게 하락이 발생을 하고 1분봉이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내려갈 수도 있지만 요거는 일단 겁을 먹은 거잖아요, 우리가. 그쵸? 겁을 먹은 상태에서 손절이 나갔다. 그러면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내려온 거, 그리고 이왕 이렇게 확인을 할 거, 1분봉이잖아요. 어차피 막 쏟아낼 수도 있죠. 막 쏟아낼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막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체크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있어요. 호가창으로도 이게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내려가겠다 안 내려가겠다라는 그런 체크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볼 게 많은데 일단 여기서 이렇게 종가상 다시 말아 올렸죠. 이렇게 되면 딱 시작하자마자 내려 꽂은 요런 것들이 너무 아깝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는데 이유는 겁이 나서 어제 손절을 못 하신 분들이 나갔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 신용 140인가요? 네. 그 비율이 넘어가는 반대 매매가 나와서 어쩌면 이런 강한 하락이 초반에 나왔을 수도 있어요. 보통 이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요런 게 거의 반대 매매가 주워먹는 매매 포인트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체크해 주실 필요는 있어요. 1분봉으로. 1분봉으로도 체크하면서 그렇게 그런 관점에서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 없이 지금 현재 시가를 돌파해서 안착하고 현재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죠. 지금 올라가기에는 아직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뭐 오늘 이렇게 종가를 형성하고 내일이라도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와주면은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언론 플레이를 어떻게 할지 아직 미확정이라는 풍문이다. 미확정이라는 공시가 다시 한번 나왔죠. 그런데 이거 유증 받아서라도 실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회사가 온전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금양 요 기술적 분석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의미 있는 라인들 잘 체크해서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사이에서의 움직임 중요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내려가지 않기 위해선 여기서 지지받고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뭐 단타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충분히 매매 가능한 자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이 힘이 드실 것 같은데, 제가 소통방에서도 오늘 뭐 슈팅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제가 설명드리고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상황 판단을 이렇게 해보고 상황을 보고 이렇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가능한 자리 이런 관심 가져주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뭐 한농화성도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나서 설명해 드렸는데 한선 엔지니어링도 그렇죠. 이렇게 설명 상승 가능성 있다 했는데 슈팅이 바로바로 나왔어요. 이렇게 글 올리자마자 바로바로 슈팅, 그리고 한선도 슈팅, 이수도 슈팅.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100% 무료니까 뭐 이런 부담 갖지 마시고 유튜브에도 댓글 남겨주고 하세요. 그러면 바로바로 피드백 드릴 거고, 제가 뭐 물려 계신 것들 남겨주시면 대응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후에 뭐 영상 올릴 거 있으면 올려드릴 테니까요. 예, 오늘도 매매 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주빡이었습니다.